바울은 그 민족이 어느 민족이라고요? 예? 로마? 아, 국적은 그런데 민족은 유대인. 나는 베냐민 중에 베냐민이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입니다. 반면에 디도는 어디 사람이요? 헬라인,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인입니다. 그러니까 종족이 다른데 어떻게 참 아들, 내 아들, 전혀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내가 같은 믿음 안에서 믿음을 따라 나의 참아들 된 이 표현 자체가 그냥 혈통적으로 내 아들이고, 혹은 디도가 바울의 마음에 이렇게 합당해서 그래 우리 수양아들 삼자. 여러분 간혹 그런 얘기를 들으셨을 건데 수양아들, 이거는 성경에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건 절에서 쓰는 얘기일 수 있고요. 또 뭐죠? 그 무당을 섬기는 분들이 간혹가다 뭐 수양딸 삼았다는 둥, 수양아들 삼았다는 둥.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얘기는 쓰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 내 아들은 아니지만 그냥 양아들, 뭐 그런 의미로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렇게 지칭한 것은 아니라 봅니다. 그리고 디도를 그레데 섬에 이렇게 남겨놓은 이유가 있는데 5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장, 디도서 1장 5절로 9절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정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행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장로를 세우는 일, 또 하나는 감독을 세우는 일. 아, 그러니까 장로는 이때부터 있었구나. 이때부터 있는 거구나. 또 감독도 이때부터 있었구나. 그래서 감리교회는 감독님들이 계십니다. 감독 회장님도 계시고 감독님도 계시고, 이 감독 되려고 어마무시한 돈을 쓰고 국회의원 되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감독 안 되려고 그래요. 그 감독인가? 우리 교회는 또 희한하게 장로 되는 거를 꺼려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데 가면은 장로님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애를 쓰는지, 그 장로 피택이 안 되면 교회를 옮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니, 어떤 분이 내가 직접 들은 건 아닌데 건너 건너 들은 얘기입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불분명합니다. 이거는 설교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목사도 시험 당해가지고 교회를 옮기는데 권사가 교회 옮기는 게 뭐가 이상하냐고 그렇게 말하시는 권사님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장로, 감독, 이것이 오늘날 뭐 목사 또 혹은 장로, 권사, 집사 그런 직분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디도가 지금 그레데 섬에 있어야 할 이유, 그것은 무엇이냐면 장로를 세우기 위함이래요. 그리고 감독을 세우기 위함이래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장로로 세우냐 하면, 어떤 사람을 감독으로 세우냐 하면 우리가 읽은 바처럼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여기에 뭐 여러분들이 아, 이런 사람도 장로가 돼? 아, 이런 사람도 감독이 돼? 그럴 만한 의아한 것이 있습니까? 특별한 것이 있습니까? 없어요. 다 여러분들도 감독될 만하고 다 장로될 만 합니다. 장로 되십시오. 조용하네요. 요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사도 바울의 그 편지라고 하는 로마서서부터 이제 다음 주에 볼 빌레몬서까지 이렇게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도 그 뒤에 가면 있는데, 한 아내를 둬야 되고, 또 자녀, 여기 오늘 좀 전에 읽은 말씀들의 장로는 한 아내의 남편이고, 방탕 이런 거 안 해야 되고, 또 하나는 그 뒤에 보면 누가 그러냐면 그 자녀가, 그 장로의 자녀가, 장로 본인은 물론이고 자녀도 한 아내의 남편도, 이거 당연하잖아요. 지금 와서 보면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뭐 성경에 기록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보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땀이 나네요. 그 뒤에 그 히터 좀 꺼주세요. 당연한데 여기는 이게 당연한 얘기를 써놨어요. 그러니까 잘못 성경을 읽으면 윤리도덕책인데 사실 우리가 지키는 윤리도덕관, 법질서를 지키는 그것과도 차원이 다르네. 오히려 못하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 당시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디도가 그레데 섬에 가 있던 그때가 AD 한 60년대, 60년에서 70년 그 사이 어간이라고 학자들은 봅니다. 그때 기준으로 보면 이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누가 다스리는 시대냐 하면 로마가 다스리는 시대고, 또 그 로마 중에 가장 명성이 높은, 악하기로 명성이 높은 네로 황제가 다스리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네로가 황제가 되는 그 과정을 보더라도 자기는 황제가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 황제가 된 것이 아니라 자기 어머니를 통해서 자기 그때 당시 황제를 독살하고, 또 네로가 황제가 된 후에는 자기 어머니를 죽이고 자기 스승을 죽이고 자기 동생과 다름없다. 동생도 사실은 아니에요. 그 사람을 죽이고 또 자기 아내를 죽이고 또 그 <clears throat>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던 그 어떤 여인을 또 결혼했어요. 그리고 죽이고 그렇게 해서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대화재가 있을 때는 기독교인들을 죽이는데 그냥 죽인 게 아니라 죽여서 장대에 매달아서 거기에 불을 지펴가지고 그걸로 횃불을 삼을 정도로, 요즘 말하면 어두운 밤길 가면은 가로등 있잖아요. 그렇죠? 그 횃불이라 그 가로등으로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냐는 얘기예요.
그런 시대에 한 아내를 둔 남편, 이 얘기는 정말 획기적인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남자가 한 여자 가지고 만족을 해? 그렇죠? 그런 얘기랍니다. 사실 그것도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라고 하는 것은 그것도 아니지만 그런 수준의 그 글자 그대로 보더라도 이 시대가 얼마나 험악한 시대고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시대인가, 그런 수준에 봐서라도 이 기독교인들이라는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종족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 시대의 유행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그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 터키, 투르키에라고 요즘은 부르더라고요. 이 지역은 온갖 민족들이 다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단지 헬라어를 쓴다는 그 이유로 그곳에서 이제 살았는데 거기에 한 민족이 산 게 아니라 여러 민족들이 섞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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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살았어요. 그 민족이 그렇게 많다는 것은 그들이 믿는 신도 그만큼 많다는 거죠. 민족 수대로 많은 거예요. 민족 수대로. 그러니까 헬라 철학이니 그리스 철학이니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도 사실은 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들이 믿는 신에 대한 이야기. 그 그리스 신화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다 신에 대한, 자기가 믿는 신에 대한 이야기. 그 중에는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하자면 이름도 모르는 신에게 그렇게 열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 행위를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그 신을 달래서 복받기 위해서 섬기는 그런 신앙, 그것과는 다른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었단 말입니다. 디도에게 지금 그레데 섬에 가서 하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우두머리를 세우라, 그들의 지도자를 세우라, 그들의 아주 훌륭한 어떤 사람을 세우라, 그것이 아니라 너와 같은 사람을 참 아들, 바울에게 있어서 디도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됐습니다. 그런 사람을 세우라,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공감이 안 돼서 아멘도 안 나오시죠? 따뜻하니까 졸리시죠? 그래도 좀 집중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일주일 동안 고민했는데 우리 색시가 오늘 아침에 그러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들어가지고 이제 지겹다고. 수요일 날도 듣고 또 금요일 날도 듣고 오늘 또 들어야 되냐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그 자체가 말씀을 아직 못 알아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 내가 어떤 신을 섬기는지 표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십자가를 그려 붙였습니다. 우리 교회에 붙어 있는 이 십자가도 아니고요. 저기 밖에 있는 십자가도 아니고요. 여러분 보셨어요? PX라고 써져 있는 십자가. 천주교에 가면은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콘스탄틴 대제가 처음 이제 로마의 국교로 기독교를 삼고 이게 우리 표시다. 그리고 그것을 군사들에게 칼에, 방패에, 옷에, 깃발에 붙이고 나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사람을 죽이라고. 죽이는데 처음에는 이교도인 이슬람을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그 사람들이 이슬람 죽이러 가다가 같은 기독교인을 죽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군사만 죽인 것이 아니라 여자도 아이도 죽였습니다. 성을 함락하고 그냥 그 성에 있는 뭡니까? 식량만 뺏으면 되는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배반해서 자기들을 공격할까 봐 씨도 안 남기고 다 죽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칼을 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칼로 승한 자는 칼로 망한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칼로 이 세상을 다스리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하셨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뭐예요? 그냥 십자가 지고 죽은 거예요. 내가 죽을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 그것은 이 예수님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 나의 죄를 위해서 내가 과거에 이런 죄도 지었고요, 남 모르게 그 도둑질도 했고요, 그랬는데 그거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니 할렐루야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열심히 예배드리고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과거에 지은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을 죄도 다 용서하신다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마음 놓고 살겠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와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누구를 욕하고 누구를 험담하고 미운 마음이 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용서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거나 이 자리에 나와 있다면 우리는 아직도 사도 바울이 오늘 읽은 3장, 디도서 3장 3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가 가득한 자요, 그런 상태로 남아있는 것이라고요. 우리가 여기 와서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거를 기쁨으로 받으시고, 자, 한 주간도 너에게 평안을 주겠노라, 이것이 아니라고요. 이것은 콘스탄틴 대제가 십자가를 표현하는 그거를 갖다 붙이고 기독교라는 다른 종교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자기 권세를 확장하는데, 자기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는데 이용한 것, 거기에 놀아나는 그때 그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들도 그런 우상숭배를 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냐? 디도가 그레데 섬에서 장로를 세우고 감독을 세우라는 얘기는 뭐냐? 그 키워드가 뭐냐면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너는 참 아들이다. 그 얘기는 바울이 만났던 그 다메섹에서 만났던 예수님, 그것을 누구도 만나요? 디도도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못 만나셨으면 안 됩니다. 만나셔야 됩니다.
그 예수님 만났더니 신기한 병 고치는 능력, 또 무슨 찬송을 했더니 그랬더니 옥문이 열리고, 그 사도 바울의 손수건만 지나가도 사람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그것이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 그래요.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누구로 살아요? 누구로 살아요? 예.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섬기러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섬기러 왔다고요. 저기 문 밖에서 예배 드리지도 못하고, 나는 죄가 많아서 나는 저 무리들 속에 들어갈 수도 없어. 그리고 있는 앉은뱅이, 나 금과 은 없어. 그런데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노니 뭐요? 예수 그리스도, 일어나 걸으라. 그 예수님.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죄인을 만나고요. 예수님께서 이방인을 만나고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안식일에도 병자를 고쳐주고요. 다 어떤 일이에요? 하면 안 되는 일이에요. 하면 죽는 일이에요. 그런데 내가 대신 죽을 텐데 저 사람 안식으로 데려와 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내가 살으라고요. 너 보니까 디도 너 내가 가르쳐준 성경을 잘도 암송하는구나, 그 수준이 아니고, 이때는 이처럼 귀한 성경이, 그냥 편한 성경이 언제나 펴든지 아니면 휴대폰으로 어플을 켜서 성경을 찾아보면 다 제가 설교한 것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어느 어느 목사님이 했던 그런 것들, 어느 책에 기록된 것들 다 알아볼 수 있는 그 시대가 아닙니다. 나무 판자 쪽에 쪼가리에다가 성경 말씀을 기록하거나 아니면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암송하는 거예요. 암송하고 이게 무슨 뜻인지 가르쳐 줄 사람도 없어요. 그저 암송하고 암송하고 그것이 기도가 돼서 어느 날 어느 상황에서 이것이 그 말씀이구나 깨달아지는 것. 그래서 알아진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디도를 사도 바울이 봤더니 그런 마음이, 그 믿음이, 그 삶이, 그 말이, 그 행동이 그 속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레데 섬에 교회가 있는데 말이야, 그 교회를 잘 지키기 위해서 건물도 새로 보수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장로도 세우고 감독도 세우고 조직을 잘 만들어서 그 교회를 크게 부흥시켜라. 1000명, 10,000명, 10만 명 모으는 세계 가는 교회로 세우라. 그 얘기가 아니고요. 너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 십자가를 깨닫고 가난한 자, 병든 자, 나그네 된 자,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그들에게 내가 왜 그렇게 하는지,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것을 가르치라고, 전달하라고. 그리고 자기 그 사람만 그렇게 알아들을 뿐만 아니라 그가 또한 다른 디도가 돼서, 제2의 디도가 돼서 다른 사람을 돕고 일으키는, 그래요. 300년 가까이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모일 장소도 없어서 땅굴을 파고, 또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알기만 하면 원형경기장에 가서 사자의 밥이 되고 맹수의 밥이 되고, 또 심지어는 사지가 찢겨져서 장대에 매달리고 불태워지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고백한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 정말 견딜 수 없는 일인데, 그 일을 일주일, 한 달 이게 아니고 3년 아니고 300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쯤 했으면 죽어야 되잖아요. 기독교라는 종교가 없어져야 되잖아요. 예수의 예자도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요. 그런데 그 무리 속으로 자꾸 자꾸 몰려들어요. 그것을 깨달은 콘스탄틴 대제가, 그래, 이거를 이용하면 이 나라를, 나의 나라를 잘 견고하게 만들겠다. 비슷하게 만들어낸 나라가 로마 제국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너 디도가 돼서 그레데 섬에 그 나그네 되고 고아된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을 붙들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져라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못해요. 난 뭐 해야 될지도 몰라요. 오늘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도 그런 사람들이 수없이 우리 앞에 지나갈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대답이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못해요. 나 할 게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 기도하는 그 모습을 디도로 참 아들이라, 또 장로로 그를 감독으로 세워졌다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돈도 없어요. 또는 권력도 없어요. 또는 무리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모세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다 죽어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하지 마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차라리 나를 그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시고 저들을 살려주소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 그런 디도, 그런 장로, 그런 감독을 오늘도 찾으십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그 디도 여기 있습니다. 그 그레데 섬에 갈 디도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께 응답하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부평서부교회 여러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